나는 조명은 빙빙은 들었어.
빙빙 마지막에 넣어.
조명 빙빙.
세 번째 줄 마지막에 빙빙 넣어야 돼.
진짜로 두 번 들어가.
빙빙이 두 번.
들어가요.
빙빙은 진짜로 두 번 들어가.
빙빙이 두 번.
들어가요. 아니면 난 이거야. 내 머리 위로 조명은 빙빙.
그래 좋다.
그래.
그래 좋다.
그래. 내 머리 위 조명은 빙빙. 왠지 좀 약간 90년대 느낌이지 않아?
와, 이게
아, 지금 신동 씨 무슨 일이에요?
아, 저는 노래를 맞추지 않고 분량을 뽑으려고 그랬는데 노래도 모르고 분량도 없고 조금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많이 들어야 분량이 나와요.
그래, 못 들으면 가만히 있는다니까. 그래서 안 나오는 사람들은 계속 안 나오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나오는 사람들은 계속 많이 나오고.
죄송한데 죄송한데 너무 제작진의 의도만 파악하고 제 준비를 하나도 안 했네요.
아니요, 지금부터 뽑아내면 돼요.
노래 들었어야
지금부터 뽑아내면
근데 저기 우리가 이제 다시 공짜로 다시 들을 수 있는 찬스가 한 번 있는데 이제 이 노래 여기 들을 것인지 다음 음식에 좀
네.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진짜 안 들릴 것 같아.
안 돼, 뼈구이 먹어야 돼. 양념 뼈구이 먹어야 돼.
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제작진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맞아요?
아니 형,
노래 맞춰야죠. 그런 걸 맞춰.
음식 힌트가 뭐였는데요?
레인보우 브릿지였잖아요. 레인보우 브릿지였잖아요.
어떻게 알아?
레인보우 브릿지로 나왔잖아요.
맞아 맞아. 오늘의 힌트는
그래서 글자에 레인보우가 싹 지나가던데.
맞아요.
그래서 오늘 중간은 딸기 생크림빵이네요.
야, 이거 맞춘 게스트 처음이야.
맞아요.
이런 게스트 처음이야.
진짜로?
신동 씨, 아니 저는 괜찮은데 나래 씨 것까지 가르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그래?
아니요, 괜찮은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밖에 할 게 없는데 내 분량 없네 오늘. 나 오늘 말 한마디 안 하고 있네.
아니 제발 이렇게 노래 가사를 좀 맞춰주세요. 가사를.
죄송합니다. 예. 저는 모르겠어요. 자, 다른 분들 맞춰주세요.
자, 90년도의 가사들은 그냥 뚝뚝 맞히다가 맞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저는 누가 보러로 들었는데 아까 누가 누가 바로 해서 누가
누가 바로. 지금 누가 바로.
누가 바로 빙빙.
그러면 지금 누가 바로면 지금 누가 봐도일 확률이 높지 않나?
누가 봐도지.
지금 누가 봐도. 내가를 내가 들었는데 내가.
내가 내가 빙빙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내가 빙빙 괜찮다.
그러네. 조명이 빙빙 도니까 약간 어지러워서 또 빙빙 머리가 돌 수도 있겠다.
누가 봐도 내가 내가 빙.